지난해 정부 예측보다 덜 걷힌 세입 예산은 삼십조 팔천억 원, 정부 재정 상황을 보여주는 관리재정 수지 적자 규모는 향후 백조 원을 넘어설 전망입니다. 세수 결손의 직격탄은 지방 재정으로 향했습니다. 전북은 당초 받기로 했던 교부세 가운데 누락 규모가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만 일조 원을 넘고 지난해에도 사천억 원에 달했습니다. 국비 지원이 줄면서 두 해새 전북도가 발행한 지방채는 삼천억 원이 넘습니다. 지방재정 건전성이 악화하는 상황에 민주당의 감세 기조가 더해지자 다른 야권에서 비판의 목소리가 쏟아졌습니다. 조국혁신당 전북도당은 논평을 통해 종부세와 상속세 완화를 추진하며 지방 살림을 더 악화시킨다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정의당과 진보당 전북도당 등도 친기업 부자 감세라며 조기 대선을 앞두고 고소득 표심만을 겨냥한 행보라고 지적했습니다. 전북의 재정 자립도는 전국 최하위 수준인 이십칠 점 삼 퍼센트. 빈 곳간을 채우기 위해 힘을 모아야 할 야권이 오히려 대립각을 높이면서 현안 사업 차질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